당신의 안일한 생각, 당신의 부주의, 내일이 없을 수 있습니다. 주방의 또 하나의 명품, 가스 차단기도 명품, 안전도 명품. 시나브로 가스 차단기. 화재 방지 기능, 가스레인지 주변 온도가 65도 이상이 될 경우 3초 이내 센서가 감지하여 자동으로 차단합니다. 자동 정전 잠김 기능, 정전이 되었을 때 안전을 위해 자동으로 밸브를 잠그어 안전을 지킵니다. 자동 자기 진단 기능, 자동 자기 진단 기능이 있어서 이상 유무를 음성으로 알려줍니다. 가스 누출 차단 기능, 가스 누출 감지기 및 화재 감지기를 확장 설치가 가능하여 가스 누출 시 화재 발생 시 자동으로 밸브를 잠그어 안전하게 합니다. 디지털 타이머 기능, 타이머 설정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1분에서 12시간까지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음성 안내 기능, 음성 안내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노약자 및 시각장애인이 사용하기가 편리하며 소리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밸브 열림 감지 기능, 수동을 잘못하여 밸브가 열려 있어도 자동으로 감지하여 안전하게 밸브를 잠그어서 가스를 차단합니다. TKS-100 특징 이외에 타사와는 다르게 아답터를 연결하여 사용하거나 배터리를 분리하여 별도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단독 개발한 강력한 모터. 타사의 3.5kg 모터는 소음이 많고 잦은 고장이 발생되지만 시나브로 가스 차단기는 토크 12kg로 힘이 강력하고 조용하며 오래갑니다. 안전을 위해 밸브를 잠그어줍니다. 받침대를 화살표 방향으로 둡니다. 가스관의 끝 육각 부분에 맞춥니다. 나사 부분과 밸브 고정 부분을 확인합니다. 받침대 나사 부분과 맞게 끼웁니다. 첨부된 손볼트는 드라이버나 플라이어 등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도 누구나 쉽게 가스 차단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손볼트를 완전히 고정시키지 마시고 가스 차단기가 움직이지 않을 정도만 적당하게 조여줍니다. 가스 차단기를 작동하여 가스 밸브가 정확히 자리 잡을 수 있게 ON 닫힘 버튼을 여러 번 눌러줍니다. 가스 밸브가 제대로 자리 잡게 한 후 손볼트를 끝까지 돌려 가스 차단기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줍니다. 어때요? 참 쉽죠? 시나브로 가스 차단기는 아답터를 꽂아 사용할 수도 있으며 스마트폰처럼 배터리를 분리하여 충전도 가능합니다. 부모님께 효도 선물로 좋습니다.